양팀 가위바위보 하세요.
원아웃인데 원아웃인데 두 사람이나 남았는데 굳이 무리해서 들어올 필요가 없다고.
그러면 인원이 되면 가위바위보 해요. 가위바위보 해.
원아웃이었다고요?
대표, 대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원아웃이어도 또 한 사람. 말, 말, 말 쳐버리던데? 아니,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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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그래, 쳐가.
볼넷 되면서 만루가 됐습니다.
어, 인터페어, 인터페어.
와! 몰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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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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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네, 네. 네.
던져줘, 헛반대로 던져줘, 헛반대로. 그렇지. 어?
안 되는데.
세 개. 두 개. 동이 형님 바지 있어요, 없어요?
아, 없다고요.
차에 없어?
네.
차에 없어요, 형님?
네.
없어요. 동이 형님.
없어요, 없어요.
자, 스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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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오늘 어디 가보자. 미안, 미안.
에이!
돌렸으나, 돌렸으나.
돌려, 솔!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자, 바짝 나오네요! 자, 그렇죠, 그렇죠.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자, 오라, 오라!
아, 서브.
안녕하십니까. 자, 이 번!
사실에 깜짝 놀라가지고 저녁 식사하고 주무시대.
오케이. 나이스! 자, 자, 그대로, 그대로 천천히.
예!
나이스! 자, 육 번 나이스! 자, 투아웃, 투아웃!
라셔, 라셔.
자, 투아웃! 자, 투아웃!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수비 좋습니다. 자, 하나 더 갈까요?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커버, 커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거기서 하나 더 갈까요? 이걸로. 오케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자, 좀만 더 앞에다가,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네! 맞다! 오케이!
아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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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비. 세컨! 세컨!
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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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
자, 서브, 서브!
나도 알았어.
자, 서브! 자, 네, 일로, 네, 일로!
내가 지금 정신이 빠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오, 나이스 볼.
자, 나이스 차! 자, 이걸로 가시죠, 이걸로, 이걸로. 오케이.
볼, 볼.
자, 자.
자, 가운데 하나 드려, 가운데 하나 드려, 드려, 드려. 자, 자, 들어갈 때까지, 들어갈 때까지.
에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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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자, 앞차 수고하셨습니다.
그래.
아, 까비, 까비, 까비.
오케이. 어, 더.
자, 오버! 자, 내가 포사 위로, 위로. 자, 투, 투. 아, 힌디!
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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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차 수고하셨습니다. 자, 하나 더 갈까요? 하나 더. 아, 힌디! 아, 견제 타임 좋고. 자, 하나 더 갈까요? 이걸로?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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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더, 더.
자, 더, 더. 자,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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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자, 됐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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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시겠지?
내가 내가.
이거 앞이라 있어, 뒤로 그만. 큰일 날 뻔했어.
뒤로 물리면서 앞에.
아시겠지?
공개 들어갔습니다.
I'm sorry.
아니, 잘 보이는데.
내가 했어, 내가. 쏘리, 쏘리.
시력이 안 좋은갑네.
아, 공이 뻗어보네.
어, 제가 일 회 초에 다섯 점 내고요. 일 회 말 수비에서 일 실점하면서 잘 마감했습니다. 이게 이제 주면서 받고 받으면서 주면서 받고 하니까 알 수는 없지만은 현재는 이제 유리한 상황으로 가고.
뻗어보네.
어, 제가 일 회 초에 다섯 점 내고요. 일 회 말 수비에서 일 실점하면서 잘 마감했습니다. 이게 이제 주면서 받고 받으면서 주면서 받고 하니까 알 수는 없지만은 현재는 이제 유리한 상황으로. 자, 다시 이 회 말 수비가 들어가겠습니다.
그거 그거
그거 그거 그거. 아, 그거 말고.
그렇죠.
두 개.
육칠 팔 구.
어, 육칠 십삼. 실력이 놀래.
엄마 엄마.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코스, 나이스 코스. 말로 화이팅!
자, 육 번! 자, 이걸로 가실게요. 오케이. 나이스!
봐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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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그날까지. 자, 계속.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참 좋습니다.
들어가는 방향까지.
자, 거기서 하나 더요. 거기서 하나 더.
볼, 나이스 볼.
자, 이쁘게, 이쁘게. 천천히. 좋아. 아구 맵게, 아구 맵게. 오라, 오라.
나이스 차.
안녕하십니까. 야, 칠 번!
나이스 차, 나이스 차.
오케이. 끝났어. 자, 나이스 쳐, 나이스 쳐. 오케이. 나이스!
오!
나이스! 정보, 정보.
무섭도 좋아, 무섭도.
자, 자,
오케이.
자, 투아웃, 투아웃. 자, 팔 번.
한 팀 만들어야 되겠는데.
아까 우리 구합 잡고 한점 줬어.
우리 이대로 가야 되겠다. 한 팀 만들어야 되겠다.
좌타!
우유.
일루 땅볼 하시, 일루 땅볼.
프로 잘 치잖아.
일루 땅볼.
자, 팔 번!
일루 땅볼. 헤이! 여기 번트, 출구 번트.
나이스!
일루 땅볼, 일루, 일루, 일루.
일루 땅볼.
여지 없다, 여지 없다. 여지 없다. 여지 없어. 어디 가는 거야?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공을 적게 잡으랬지. 공 열 개로 끝났나? 열 개도 안 된 것 같은데.
뭐예요? 아, 수비가 우리가 숨 쉬기 전에 들어가보네. 우리 수비수들
자, 이 회 말 수비 삼 자 범퇴로 갑이 끝나고 저희가 십 대 일로 아홉 점 앞선 상태에서 삼 회 초 공격 진행하겠습니다.
아, 다 이제 그런 얘기 좀 크게 좀 해주란 말이야. 다 들리게. 항상 고민이 싹 들리게.
포수 놓고
포수가 더 반까지 싹 들려버리게.
지금 저희가 세 시 한 이십 분경에 시작해서 약 한 오십 분 정도 한 것 같은데, 에, 가을 날씨답게 날씨가 굉장히 좋고요. 이제 공을 던지니까 좀 덥긴 한데 야구하기는 지금 어두워지기 시작하지만 굉장히 좋은 날씨가 앞서고 있는 상태에서 저희 삼 회 초, 삼 회 말이죠. 삼 회 초 공격 끝났고 삼 회 말 수비를 진행하겠습니다.
심판님 볼 하나만 하겠습니다. 자, 볼어 세컨. 자, 세컨. 원바운드. 자, 구 번!
구 번! 구 번! 첫 타석인가? 열심히 열심히. 이건 세 타석? 삼 회 말이 첫 타석인가? 우리 세 번째인가?
자, 이걸로 가시죠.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세게 던져요. 많이 슬로우 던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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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이스!
왜 안 쳐? 쳐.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이 선수 헷갈렸다.
자, 나 좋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이! 맞을 뻔했다.
잘하더라고요.
볼넷은 안 돼. 안타 맞아야 돼.
자, 볼입니다.
안타를 맞아야 돼. 아, 볼넷은 안 돼.
자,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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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오케이.
나 나가. 그치, 여기서 쉬, 쉬었다가 어?
자, 숨 쳐, 숨 쳐.
내려오면
자, 힘내라. 자, 이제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우리가 끝에서
자, 이걸로 가요.
좋아.
예.
왼손이다, 왼손.
야, 너 준비해.
아니, 일 번, 일 번.
너 안 쳐?
일로 닦고 아웃이라니까.
이거 쳤어?
재훈이 형, 어디 어디?
일 번 준비하십시오, 일 번.
자, 영분!
모았다, 모았다. 아까 좌장한테 쳤잖아.
아까비, 아까비.
재훈아,
재훈이 또 될것 같아.
오케이.
자, 숨 쳐, 숨 쳐. 자, 하나 드릴게요, 하나 드릴게요.
오케이.
자, 홈! 자, 서드, 서드! 서드!
와, 재훈이 형, 나이스 백.
자, 일번!
아, 나이스 백. 자, 한, 한번 일로 일로 주자 있습니다. 일로 주자.
자, 쇼카트!
일로 주자 있습니다.
두 점 주고 아홉 카트 하게 두 점 주고. 두 점만 두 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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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안 가네, 안 가.
이리 와보라 점수.
점수 안 주고 기적이게.
그래.
원래 기적이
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이거
한번 돌아가긴 놔둬. 아이고.
나나, 나나, 나나! 나나, 노라니까!
아, 재밌다, 재밌어. 거기 나와야지.
아, 카메라를 너무 의식해. 카메라 의식하네 진짜. 카메라 꺼졌는디.
자, 이걸로 갈까요? 이걸로, 이걸로. 오케이, 오케이.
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방금 했으면 순서 딱 본다.
자, 거기서 하나 더 갈까요? 하나 더, 하나 더.
그렇지.
자, 나이스, 하나로 끝내야 돼, 끝내야 돼!
해보자.
잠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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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자, 바로 던지고, 바로 던지고, 바로 던지고.
또, 또, 또. 빨리, 빨리, 빨리.
하이!
어이!
네.
우리 전략이 두 점 그리고 했잖아, 두 점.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아, 내가 저기
이렇게 던지니까.
아니, 던지척 하면서 선물을 봐버려야지.
아니, 그걸 주, 주고 바로 던져야지. 그래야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왜 본사에 더블 플레이.
어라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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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자, 이 번!
Nice catch, nice catch. 내, 내 차 가가지고 앞에 보면은 저기 있어. 우리 다 정말 잘 캐치.
나이스! 아, 나이스 리차, 나이스 리차!
Nice catch, nice catch. 맞다. 그 하이바, 하이바, 하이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앞에 보면 그냥 똑같이 쏘든가.
아, 나이스, 나이스. 뭐냐, 이?
없냐, 이? 안에 공이.
나이스.
좋아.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자, 어디, 어디?
어이, 차이! 조금 높았어.
아이, 아이, 아이. 아니, 아닌가?
너무 너무 많이 안 돼요.
자, 나이스 하나만 더. 자, 거기다 하나 더.
너무 주고 이런 거 안 돼, 안 돼.
거기다 하나 더.
폴입니다, 폴.
거기다 하나 더.
오케이.
자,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카.
어.
십 대 일에서 우리가
아, 이제 끝내야 돼요, 끝내야 돼.
나 이것까지 한 점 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민이가 혼자 올라갔어. 아이, 생각해봐, 열 점인데.
자, 나이스!
그렇지.
한 점 주게.
뭐냐, 이?
아, 왜 거기에 나와 있어?
그냥 한 점만 주게.
왜 안 들어가?
자, 투아웃, 투아웃! 자, 네, 일루! 자, 좌타!
야, 밀어쳤어.
어, 밀었습니다.
한 번만 밀어쳤어, 아까.
자, 삼 번! 세상에!
오케이.
Nice, nice, nice! 아, 참 좋습니다. 자, 그거야, 그거! 야, 진짜 가래가
그게 그게.
자, 그걸로 그걸로.
아, 이거 씨 어디로 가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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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나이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자, 힘내라, 힘내라. 오케이. 나이스.
한 점만 줬어.
뭐야, 아웃.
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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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지.
쓰리야 맞아.
네, 쓰리아웃.
이점밖에 안 됐어.
네, 한 점씩만 주면 한 점씩만 주면
한 점 들어갔습니다.
나이스 굿샷. 나이스 볼, 나이스 볼.
자, 삼 회 말에 한 점 내주면서 저희가 계속 선두를 앞, 앞서고 있고요. 어, 매회 우리가 점수를 내면서 에, 추격을 주지만은 두 점 이십 점밖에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크게 앞서고 있는 상태에서 사 회 초 공격 서고 있는 상태에서 처음으로 이제 저희가 사 회 초에 점수를 내지 못했고요.
자, 저희 이제
사 회 말 수비 들어가겠습니다.
심판님 공 하나만 하겠습니다.
네, 타자 준비해 주세요.
자, 서드, 서드.
말롱 화이팅!
어야!
성공 화이팅!
삼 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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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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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자, 올라, 올라!
나이스 서브!
잘 보여?
나이스 서브!
자, 그다음 오버! 자, 올라, 올라!
가져와야 돼.
센터! 센터! 센터가, 센터가! 아, 이게 티!
눈 앞에 했어.
자, 투, 투!
분명히 이야기했어, 앞에라고. 센터 좋아!
넌 내려간다니까?
좋아, 좋아!
자, 육 번!
그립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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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구로 잡았는데 던지다 보니까.
공 세 개 던졌어.
네?
Nice! Nice, nice!
여기 좋아.
Nice, nice, nice!
에이!
자, 나이스 하나를 자, 끝내야 돼, 끝내야 돼.
맞춰요. 이, 이 외국 기차 올라온
오케이. 나이스!
아, 멋져 그래. 멋져 그래, 멋져 그래. 오늘 괜찮았어.
아따 포수가 뭔가 몰라도 니는 좋다.
아이, 포수 리드가 좋아.
아, 그렇죠.
자, 사 회까지 이제 이 실점하고 마무리했고요. 저희 오 회 초 공격이 진행되는데 네 시 사십삼 분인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어두워져서 에, 얼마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는 음, 시간이 많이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지금 경기 시, 에, 시간이 다섯 시 이십 분이고요. 이제 십 분 남은 상태에서 말공티 칠 회 말 공격하면 딱 맞겠습니다. 시간이 적절하게 잘 배분이 된 거, 분량이 잘 맞은 것 같아요. 십 분 남았습니다. 자, 잠시 후에 칠 회 말 공격이 진행되겠습니다. 자, 경기 끝났고 라인업에서 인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공부 같으면 내가 결정을 저기 매기고 집으로 돌아갈 건데.
자, 오늘 경기 하시느라 수고하셨고요. 양팀.
고생하셨습니다. 저 오전 날씨도 안 좋았는데 어려운 환경에서 좀 고생들 하셨습니다. 자, 한번 인사.
자, 고생들 했습니다. 자, 고생들 했고.
왜 이름 벤치 뽑아야지.
안 뽑았대요?
자, 양팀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날씨가 어두워지는데 고생들 하셨습니다.
네, 오천 원.
자, 자, 수고들 했어요.
자, 자, 포수는 면제고.